헐, 대박. 이거 북마크 아니야?
귀여워. 야, 이 세 종류나 있다. 이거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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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이, 이거 이게 딱 내네.
어? <laughs> 맞아, 책 보면 잠 오니까.
<laughs>
근데 어?
책 읽어요?
<laughs> 아, 근데 앉아있는 거 너무 귀엽다.
<laughs> 어, 귀여워.
아가야 같아.
얘 또 이걸로 자네. 씻고.
야, 얘는 약간 낸내하는 게 약간 컨셉인 것 같긴 하지만 귀엽네.
맞아. 이거 꼭 붙들고 자는 거 봐. 이게 추우니까 이제 따뜻하게 자야 된다고.
맞아. 어, 스티커도 귀엽네.
대박. 나 다이어리 안 쓰는데 또 엄청 모은다.
맞아, 욕심나 이런 거.
어, 아이고 봐, 귀여워.
헉! 언제나 니를 생각하는 언니들의 화일.
이 뭐예요? <laughs> 야, 이거는 다- 내가 학교만 다녔으면 하나 샀다.
진짜 하나 샀다. 카카오에서나 보던 그런 볼펜이다.
살만한 것 같다.
오, 해잔데?
디디 거울.
한 손에 잡기 좋은 사이즈다.
어, 이렇게, 이렇게 딱 들면 될 것 같아.
응. 어?
띠용. 여행 가고 싶게 만드는 거야.
뭐라냐?
러기지 택.
오, 완전 눈에 잘 띄겠는데?
어, 하기야, 이거 잘 없으니까.
맞아. 어, 이렇게 하면은 예쁘네.
맞아, 맞아. 어, 노트. 겨울 버전이다. 따란.
<laughs> 이리야 이리야래 귀여워.
열받았다고, 오빠가. <laughs> 무거워서. 하나 고르라면?
난 분홍이.
핑크. 역시 넌 핑크 공주야.
네온 사인 진짜 예쁘지 않아? 내 방에 걸어두고 싶은데?
색깔 예쁘다. 요즘 이런 거 많이 하던데.
어, 보, 벌써 봄이 생각나네.
저건 발렌타인데이.
나 손재주가 좋은 애인 것 같아.
오, 예쁘다. 야, 색깔이 언니랑 진짜 잘 어울리네.
어, 어. 이 꽃 들고 여기 앉아서 사진 찍으면 딱이겠다.
어, 예뻐.